Hi. 안녕, 민트들. Hi hi. 잘 쉬었어요? 저는 설날을 잘 쉬고 잘 쉬었어요. 잠깐 왔어요. 음, 음. 저는 저녁은 아직 안 먹었고 이따가 먹어야 돼요. 그래서 잠깐 왔어. 그냥 잠깐 왔어요. 아니요, 저 감기 안 걸렸고 아주 건강합니다. 저녁 뭐 먹을지 모르겠어. 그냥 아까 사다 놓은 닭가슴살이랑 그냥 밥이랑 먹을 것 같은데? 방금 일어난 <laughs> 소리 같다고요? 맞아요. 제가 오랜만에 다시, 근데 완전 검은색은 아니고 살짝 파란기가 섞여 있어요. 내일 팬싸 때는 짤머 흑발의 빛새온으로 다시 갈 예정입니다. <clears throat> 내일 팬싸는 짤, 짤머 흑발로 갈 예정. 저 막 원래 검은 머리 너무 다시 막 차분하게 그냥 짧, 짧고 길지 않고 차분한 머리를 너무 다시 하고 싶었었어가지고 지금 너무 편해요. 머리가 너무 편해.
그 전에 머리가 너무 길고 막, 막 빨강색, 주황색 막 이랬으니까 헬스장 같은 데 갈 때도 항상 모자를 막 꾹꾹 눌러 쓰고 가야 됐거든요. 밖에 나갈 때 모자를 안 쓰면은 밖에 다닐 수가 없었어. 근데 지금은 이제 너무 편해. 너무 편해요. 그리고 눈이 너무 잘 보여서 좋아. 내 눈을 안 가려. 그게 너무 좋아. 역시 나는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약간 좀 짧은 머리에 단정한 느낌. 연휴 때 다들 맛있는 거 많이 먹었나? 다들 살 많이 찌는 거 아니야? 저는 연휴 때 저도 나름 많이 먹은 것 같아, 이것저것. 이제 연휴 끝나니까 뭐. 근데 오늘 지나고 내일 다시 주말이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황금 연휴가 많네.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쉬고 금요일 하루 다시 일했다가 토, 일 또 쉬는 거니까. 진짜 이게 황금 연휴가 많네. 다들 저녁 먹었어요? 밥 챙겨 먹어, 밥. 밥 맛있는 거 챙겨 먹어요. 아마 일 안 끝난 분들도 많을 텐데 지금. 아직 일하고 있는 사람들도 되게 많을 거예요. 민트들 중에 아직 일하고 있어서 정신없는 민트들이 많을 거야. 나도 이제 이따가 밥 챙겨 먹어야 돼.
밥을 챙겨 먹어요. 응? 다시 와이파이 돌아왔네. 음. 전, 저는 저녁을 그냥 닭가슴살, 밥이랑 닭가슴살 같은 거 먹을 거예요. 그럴 것 같아. 딱히 막 먹고 싶은 거 없어 지금. 내일, 내일은 팬싸 있어요. 팬싸 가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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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국에 눈이 너무 계속 와. 밖에 지금도 눈이 계속 와요. 그래서 그냥 집에 있는 게 제일 안전해. 음, 한국 춥죠? 추워요, 추워요, 한국은. 눈도 많이 오고 아직 추워. 그래서 진짜 따뜻하게 입고 다녀야 돼요. 지금 한국에 오면은 눈을 엄청 볼 수 있어. 눈이 계속 오거든. 지금 와이파이가 이상하네, 갑자기. 음악이 나왔다가 안 나왔다가. 이 선을 바꿔야 되겠어. 안녕. Hi hi. 연휴를 잘 쉰 나의 생존 신고를 하러 왔어요. 근데 어차피 금방 갈 거예요, 저. 밥도 먹어야 되고 정리해야 될 게 있으니까 저는 또 금방 갈 건데 그냥 잠깐, 잠깐 시간 빌 때 놀러 왔어. 검은 머리 언제 제대로 볼 수 있을까? 내일? 내일 사진을 예쁘게 찍어볼게요. 내일 내가 셀카를 한번 잘 찍어볼게요.
근데 진짜 머리 이렇게 자르고 머리색도 차분하게 하니까 한 체감상 오 년은 젊어진 느낌? 체감상 진짜 한 오 년은 젊어진 느낌이야. 그럼 지금 다섯 살? 그럼 제가 원래 열 살이었던 거예요? 아니, 우리 민트들도 막, 막 검은 머리 다시 해주면 안 되냐 이런 말도 많이 해줘가지고 머리 언제 자르냐 막 이러고 그런 말 많이 해줘가지고 드디어 했다. 검은 머리가 짱이죠. 실물을 빨리 보고 싶다고요? 날 보러 와. 보러 오세요. 제가 진짜 갑자기 켜가지고 <laughs> 다들 저녁을 뭘 먹을 거예요? 맛있는 거 먹어요. 피자? 오랜만에 피자 먹고 싶긴 하다. 뭔가 오랜만에 피자 먹고 싶은데 나도. 어, 밥에 김 싸 먹는 것도 근데 맛있긴 해. 맘모스빵? 맛있지. 아, 저도 요즘 빵을 안 먹은 지가 좀 오래돼서 막 활동하고 이러니까 너무 막 밀가루나 이런 걸 너무 많이 먹으면 자꾸 부어가지고 최근에 활동할 때는 조금 그런 걸 최대한 안 먹으려고 신경을 썼더니 오래됐어요, 지금 안 먹은 지. 빵 안 먹은 지 오래됐고.
근데 이제는 먹을 수 있어요. 활동은 끝났으니까. 음방이 끝났으니까. 이제 먹을 수 있긴 해. 부은 모습을 본 적이 없다면 그건 제가 붓지 않기 위해 열심히 했기 때문이죠. 붓지 않고자 열심히 제가 막 그랬기 때문에 붓지 않았던 겁니다. 부은 게 보고 싶다면 허허허허. 제가 언제 한번 밤에 팬싸 전날 밤에 떡볶이를 와구작 와구작 먹고 다음날 팬싸에 가볼게요. 그러면 부을지도. 그럼 진짜 막 진짜 빵빵하게 나오겠다. 음. 오늘 저녁은 피자 먹어요, 다들. 오랜만에 나도 피자 먹고 싶으니까 민트들도 피자 드세요. 알았죠? <laughs> 다 같이 전날 떡볶이 먹고 만나? 너무 좋은 거 아니야? 또 피자? 저는 피자 안 먹은 지 오래됐어요. 내일은 특별한 의상 아닌데, 내일 팬싸는 특별한 의상 아니고 그 와이투케이 공지 나간 거 그거는 아마 그 다음 주일걸요? 내일은 아니에요.
내일은 딱히 없어요. 내일은 좀 평범한, 그냥 내일은 노멀한 팬싸가 될 것 같고, 대신 내일은 머리를 바꿨으니까 머리를 바꾼 그냥 팬싸고, 내일, 아니 다음 주 정도가 아마 와이투케이. 궁금하네. 저도 그 와이투케이 그 세대에 어느 정도 걸쳐져 있는 세대이기 때문에 굉장히 추억이 새록새록이거든요. 그 싸이월드 세대? 저도 그 세대에 걸쳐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궁금합니다. 저 이제, 이제 밥 먹어야 돼요. 밥 먹고 막 정리할 것들이 있어서 정리 좀 하고 해야 돼요. 근데 저는 싸이월드를 안 했어요. 저는 그때 싸이월드를 즐겨 하지 않았었습니다. 뭔가 나는 그때부터 그런 에스엔에스 같은 느낌을 별로 안 좋아했나 봐. 부산행 그림을 해명하라고요? 해명할 게 뭐가 있죠? 부산행 그림? 아니, 제가 그린 그 부산행 그림에 그 기차로 안 보여요? 딱 봐도 기차인데? 너무 기차잖아. 기차가 돼지국밥을 향해 가는 거지. 부산 하면 돼지국밥이잖아요. 부산, 내가 부산에 갔었을 때 가장 맛있게 먹었던 게 돼지국밥이거든요. 그래서 돼지국밥. 기차가 돼지국밥을 향해 가고 있어. 그러면은 부산행인 거지. 부산을 향해 가고 있으니까. 근데 로다하고 라찬이가 그걸 보도, 보고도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기차 위에다가 좀비를 그리기 시작했는데 맞췄어.
어, 제가 어릴 때 싱크빅을 좀 했죠. 창의력을 역시 엄청 길렀습니다. 싱크빅. 관상, 관상도 영화를 봤으면 거길 알아야 된다고요. 그 관상. 그 역모할상. 그 영화를 봤으면 그거를 모를 수가 없거든요. 처음에 관상에 내가 이제 얼굴에다가 그, 그 영화에서 그 점 찍는 게 있어요. 점을 세 개를 딱딱딱 찍는 그 장면이 있는데 그거를 못 맞추길래 굉장히 답답했다고요, 제가. 근데 저 이번에 좀 잘 맞췄어요. 이번에 진짜 나 잘 맞췄던 것 같아. 근데 재밌더라고요, 그거. 그거 작건 찍을 때 퀴즈 내고 막 맞추고 하는데 좀 재밌었어. 그래서 나중에 다음에 라방이나 라방 같은 거 할 때 한번 그걸로 한번 민트들에게 퀴즈를 내볼게요. 민트들에게 제가 퀴즈 한번 내보겠습니다. 상품이요? <laughs> 상품은 글쎄 잘 모르겠어. 한번 얘기해볼게. 라라랜드? 라라랜드도 그거 영화 처음 시작할 때 그 도로 다리, 고가? 그 있잖아요. 고속도로 다리 같은 거 위에서 차들 다 세워져 있고 거기 위에 차 위에 사람들 다 올라가가지고 뮤지컬처럼 노래 부르고 막 춤추고 하는 장면이 있어요. 라라랜드 시작하고 얼마 안 있다가 그런 장면이 있어요. 근데 저는 그게 갑자기 생각나서 그걸 그렸죠. 그 막 의자 앞에서 달 동그랗게 뜰 때 의자 앞에서 남주랑 여주랑 그 막 춤추는 거 그릴 수도 있죠. 근데 이제 그냥 갑자기 그게 생각나서 그걸 그렸어요, 저는. 그니까 이게 딱 그 순간 딱 생각나는 그 장면을 딱 그리게 되기 때문에 잘 몰라. 아니 어쨌든 다들 저녁을 맛있게 먹어요. 나도 이제 저녁 먹어야 되겠다.
저는 검은 머리가 아주 마음에 듭니다. 검은 머리 파뿌리 될 때까지. 다들 저녁 맛있게 먹고 저도 이제 저녁을 먹고 맛있게 먹겠음. 내일 만나는 사람들 내일 봅시다. 그리고 내가 내일 짧은 건머에 셀카를 한번 열심히 찍어볼게요. 내일 봐요. 보온에 신경 쓰세요. 냉. 다들 안녕. 내일 봐. 맞죠, 맞죠.